참 예수님, 성경 통독 열심히들 하고 계시죠? 어, 성경을 읽으시면서 어, 궁금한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습니다. 그 질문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참으로 어, 창의적이고 또 꼼꼼하게 성경을 읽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 질문이 많아서 한 번에 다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고 여러 차례 나눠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릴 것은 어, 저의 능력의 한계 내에서 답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또 제가 드리는 이 답변이 설명이 어, 유일무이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어, 분명히 아셨으면 합니다. 어, 성경은 수많은 해석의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고고학적인 새로운 증거가 어, 발굴될 때마다 또 새로운 성경 어, 독서 방법이 생겨날 때마다 어, 새로운 성경 해석은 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만이 답이다 라고 생각하시지는 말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 혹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 어, 또 모호함이 안개처럼 이렇게 성경 본문을 가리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제가 드리는 답변으로 인해서 해소되어서 성경을 어, 일관되게 읽어나가는 데 도움이 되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커룹에 대한 질문인데요. 질문이 이렇습니다. 에덴 동산을 지키는 커룹에 관한 질문입니다. 커룹은 케루빔의 단수형으로 네 가지 얼굴, 커룹, 사람, 사자, 독수리 얼굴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신약 네 복음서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의 형상들 사람, 사자, 소, 독수리와 어떠한 관련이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 커룹은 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안에서 어, 자체적으로 생겨났다기보다는 고대 근동 문화의 어떤 영향을 받아서 생긴 그런 개념으로 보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아시리아, 어, 이스라엘보다 훨씬 오랜 역사를 가진 이천 년 이상의 그런 오랜 역사를 가진 아시리아의 신전, 어, 들어가는 곳에 보면은 이런 그 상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사자의 몸통, 그리고 독수리의 날개, 그리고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죠. 어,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얼굴이, 어, 네 개인 것이 아니고, 어, 각각 이제 부위에 따라서 이 달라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아마 그 커룹의 기원이 아니겠는가 추정을 하고요. 어, 초기에, 그러니까 창세기에, 에, 그러니까 성경에는 그 여러 종류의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커룹도 그 가운데 하나예요. 그 커룹을 여럿을 모아놓으면 복수가 되면 이제 케루빔이라고 하는데, 이 커룹은 성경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천사입니다. 창세기에 에덴 동산의 그 입구를 지키는, 불칼을 들고 입구를 지키는 천사로 등장을 하죠. 이 커룹의 이 <clears throat> 형태가 어땠을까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의 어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 안에도 성경의 커룹이 아흔두 번 등장을 하거든요. 그 중에 아흔한 번은 구약 성경에 나오고 나머지 한 번은 신약 성경의 히브리서에 나옵니다. 그런데 커룹에 대한 묘사가 어, 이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딱 그 모양이 일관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스라엘 그 유다 광야에 팀나라는 곳에 있는 성막 모형이 있습니다. 거기 안에 이제 지성소에 있는 계약의 궤, 그러니까 탈출기의 말씀에 따라서 계약의 궤 위를 덮고 있는 이 커룹의 형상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제 날개를 펴고 있는 것이죠. 어, 이렇게 날개를 맞대고 있는 그런 그 모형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어, 아흔두 번이나 커룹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공통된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날개가 있다는 것. 그 이외에는 상이한 그런 그 묘사들이 있습니다. 이 오늘 이 질문, 첫 번째 질문, 커룹이 그런데 네 개의 얼굴이 있다. 이 질문과 관계된 것은 에제키엘 예언서에 나오는 커룹에 대한 묘사입니다. 어, 중세시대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천사의 그런 모습으로 커룹을 그리고 있고요. 그런데 특별한 게 있습니다. 요런 것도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사람 얼굴, 사자, 소, 독수리 있는 요런 그 질문과 관계되는 요런 이제 그 모양이 나타나게 되죠. 어, 에제키엘 예언서 보면요, 일 장 십 절에 보면은 얼굴 형상이 <clears throat> 사람의 얼굴이고 저마다 오른쪽으로 사자, 황소, 독수리 이렇게 이제 사람, 사자, 황소, 독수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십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커룹, 사람, 사자, 독수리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황소가 없어지고 대신 커룹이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질문하신 분이 그 인용한 거는 요거예요. 그죠? 커룹. 어, 그런데 이제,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사람, 커룹 대신에 사람이 있고, 이것이 이 말하고, 말하는 것은요, 적어도 두 개 이상의 전성이 에제키엘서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 전성하고 이 전성이 다르다는 겁니다. 아, 어떤 게 맞는 거예요? 사, 저, 황소가 들어가 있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커룹이 들어가 있는 게 맞습니까? 그게 아니고 두 개의 다른 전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은 왜 황소가 커룹이 되었나? 유다교 랍비들은 이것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어, 이 전성이 생겨날 때 이거를 참조를 했는데 그대로 쓸까 하고 보니까 황소가 걸리는 거예요, 마음에. 왜냐? 황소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나이산 아래에서 우상숭배를 할 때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어, 이건 좀 안 좋다 해서 이제 커룹으로 바꿨다라고 유다교 랍비들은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커룹 묘사, 얼굴이 넷이라는 거, 다른 그 형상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것은 성경의 다른 어디에도 나오지 않고 고대 근동 문화에서도 발견되지 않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아시리아 신전에 있는 커룹상을 봤지만 얼굴이 네 개 그렇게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에, 주된 이미지, 그러니까 팀나의 그 성막에 있는 <clears throat> 이 커룹과 같은 이게 이제 주된 이미지였거든요. 어, 그런데 저게 어떻게 그러면 이제, 어, 이런, 음, 그 모양이 생겨나고 또 신약 성경 사복음서하고도 연관이 되겠는가? 이레네오 성인과 같은 분들이 이 에제키엘 예언서에 나오는 이 커룹, 얼굴이 네 개인 커룹과 이 신약 성경의 사복음서를 어, 연결 어, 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 그러면 커룹의 얼굴, 네 얼굴하고 신약 성경의 복음사가 어, 네 명의 그 복음사가의 상징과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실 그것을 연결짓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에제키엘 예언서 안에도 전성이 다양하다 그랬죠. 그리고 심지어는 에제키엘 예언서 안에는 이렇게도 나옵니다. 커룹의 얼굴이 두 개. 그러니까 앞에 거는 두 개는 얼굴이 네 개인데 그 형상이 차이가 있는 것인데, 이것은 아예 얼굴이 두 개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에제키엘 예언서 안에서의 커룹도 일관성이 없죠. 그래서 아, 커룹하고 복음사가는 딱 이렇게 연결된다 하는 것이 무리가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래도 에제키엘 예언서 뭐 일 장이나 혹은 십 장에 커룹과 이 사복음사가를 연결시키려고 한다면은 그 의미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자는 뭘 상징하고, 얼굴은 사람은 뭘 뜻하고, 또 소는 뭘 뜻하고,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그 의미에 대해서 해석이 분분해요. 뭐 어떤 사람들은 이 사람은 뭐 사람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이 황소는 길들여진 이 가축들, 그 다음에 사자는 길들여지지 않은 뭐 야생동물, 그리고 새는 이제 공중 있는 이제 그런 생물들. 그러니까 이제 결국 말하자면 피조물 전체를 가리킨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뭐 또 어떤 사람들은 어, 그 네 개의 그 형상은 이 고대 모소, 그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네 악마를, 네, 네 개의 악마를 어, 가리킨다라고 하기도 하고, 뭐 온갖 해석들이 분분합니다. 어, 그리고 뭐 어떤 학자는 어, 이 커룹의 네 얼굴은 미스터리다라고 말하기까지 해요. 무슨 말입니까? 그 의미를 알 수 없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연결시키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에, 뭐 이레네오 성인과 같은 분들이 과거에 연결을 지었던 그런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에 우리가 사복음서의 상징을 이야기할 때 커룹에 어, 연결지어서 그렇게 설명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어, 오히려 그냥 이 사복음서의 상징은 각 복음서의 특성을 드러낸다 라고 설명들을 이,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마태오 같은 경우는 족보로 시작하잖아요. 그 족보는 예수님의 족보잖아요. 그건 뭐예요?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참으로 사람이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 그 다음에 이제 마르코 같은 이 경우는 이 사자. 어, 왜냐하면 마르코 복음서는 광야에 있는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마치 광야에서 그 포효하는 사자와 같은 그런 모습. 그 다음에 이 루카복음 같은 경우는 이 황소인데, 이 저카르야, 그러니까 사제였던 저카르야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제사를 지내는 사제. 제물 가운데 으뜸이 황소거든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이제 독수리인데, 그것은 마치 저 높은 곳에 천상의 이야기부터 이 시작을 하는 걸로 보이잖아요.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을 하는 것 같은 분이셨다. 그러니까 하늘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독수리, 고대인들이 가장 높이 날 수 있는 새라고 믿었던 이 독수리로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사복음서의 상징하고 커룹을 연결시켰던 그런 역사는 존재하고 있으나, 오늘날 우리가 그렇다면은 이 사복음서의 상징이 커룹의 그 상징과 어떤 관계가 있어요 라고 설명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